예, 얼마 전에 튼튼마디 한의원 의료진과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 연구팀이 함께 공동으로 연구를 시행을 했는데요. 실제로 연골 한약이 투여가 되었을 때 연골을 파괴시키는 단백질 분해 요소의 생성을 억제시키는 효과가 있었고요. 그와 함께 연골 성분이 회복이 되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서 이런 보고들을 영국의 파이토테라피라는 학술지에 게재가 되었었고요. 이러한 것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한방치료도 과학적으로 입증이 될 수 있다는 그런 것을 규명을 한 의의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